자, 다시 한번 안내 방송 해드릴게요. 저희 요번 타임부터 지금 유튜브 카메라 돌아갑니다. 촬영 시작. 이게 무슨 소리야? 으아! 이거 <laughs> 무슨 소리야? 이거 누구 목소리예요? 비명? 이거 누가 소리 지르는 거예요? 와! 이거 누구예요? 여기 우리 핑크색 담요 묶고 오신 분인가? 네. 이 옆에 노랑머리인가? 확인. 너네, 너네, 너야. <laughs> 너네. 어, 그냥 지가 질렀다고 얘기하지. 어디 보자. 아우, 나 저 커플 남친 매너 있어요.
세상은 똑같아 주인공이
내가 봤을 때 커플들은 다 이거 하려고 타.
또 뽑아낸 개소리들은 다 볼순
이거 누가 타자 그랬어요? 디팡 누가 타자 그랬어요?
우리 모두가
여친이? 그랬겠지.
함께 난
왜 같이 타달라 그러겠어요?
내가
이거를 바래서 보여주고 싶은 거야. 어머, 나는 남친만 있어. 이 주위에 남친 없는 이 불쌍한 여자들아. 나는 놀이기구 탈 때, 디팡 탈 때 이렇게 편해. 나의 남친의 안전벨트가 있기 때문에. 어, 나 이 재수없는 것들 진짜. 어, 거기 옆에는 지금 외로워서 여자끼리 저러고 있는데. 어머, 친구, 우리도 안전벨트 해.
엄마 주머니 준다더니 남았네.
어, 얘 뭐야, 이 똥머리는. 아, 쭈구리. 이 중심을 잡네.
나를 믿어주셔.
나 옆에 사귄 지 얼마 안 됐죠, 커플.
싫어.
만난 지 얼마 안 됐죠. 두 달? 한 달? 너 방금 두 달이라며. 한 달 누구 만났냐? 일로 와. 걸려들었어. 일로 와. 어이, 담요를. 어머, 오빠 왜 이래? 자기야, 자기야, 걱정하지 마. 나 인터넷 보고 연습했어.
우리 집이 최고야.
나 집에서 혼자 연습했다.
좁은 골목길을 밥 만드는 장에 우리가 보여.
아우, 나 이 재수없는 것들 진짜. 와, 이 남자분 머리 긴 머리인데 되게 잘 어울려요.
비란이라고 난 아니라고
아, 잘생겼네. 그 오른쪽에는 여자친구인가? 자, 여자분한테 진짜 이런 부탁 잘 안 하는데 이 남자 좀 잡아주면 안 돼요?
내 슈퍼 루키 대명사
미수아, 나 우측 겨드랑이가 지금 굉장히 땡겨. 아, 근데 총각이 이거 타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아.
이천이십일 년
그 오른팔을 한 칸만 밑에 잡아도 훨씬 편해질 텐데. <laughs> 저 누가 얘기를 안 해주니?
폼 세상은 똑같아 친구의
옆에 누구예요? 여자친구예요?
개수 육 년 영
그냥 친구예요? 몇 명이야? 여기도 둘이 온 거야?
다
단둘이 왔다고? 이 사람들이 오늘 다들 짠나? 지금 장난하나?
야 여기 모이
아니 그리고 여자를 그렇게 모르냐 동생아.
함께 난 어떤 말
여자, 여자들은 안 좋아하는 의미 없는 남자랑 놀이동산 둘이 못 와.
내가
형이 여기서 한두 커플을 만들어지는 과정을 봤겠어 동생. 형이 관상학적으로 딱 봤을 때 이 아가씨는 이미 너를 좋아해. 네가 고백만 하면 돼. 알겠지? 어, 저 좋아하는 거 봐. 저 봐, 저 봐. 웃음을 못 참잖아. 이미 사랑해. 둘이 잘 어울리는구만. 몇 살들이에요? 스무 살. 아유, 좋을 때다.
준다더니
아유, 이제 사귀고 딱 두 달 지나면 입대네, 그지? <laughs> 좋을 때야.
너 주셔 과목도에 막 수학학원 싫어. 나는 너무나도 다
옆에 저 노랑머리랑 옆에 회색 저기 뭐야. 아, 얘 되게 조그마다.
느껴 사회에서.
여기 회색 자켓 아가씨. 아, 아우 시끄러. 아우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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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목소리 듣고 싶어. 자꾸 땡겨 그 비명소리. 아! 이 성악을 하지. 아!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아! 우와! 내가 고음 더 쩔거든? 아! 와! 안 질러? 한 번 더. 아! <laughs> 야, 장난 아니야.
같은 방에 빛이 들어
아니 어디 뭐 소프라노 조수미 씨인가?
방이 잠깐 보여 샤워
아니, 노랑머리가 소리 지르는 거지? 그거 몇 살이에요 거기는? 아, 스물한 살.
나도
옆에는 친구야? 이 친구가 너무 애기애기하다.
빌딩에서
아니 잘 뒤꿈치도 바닥에 잘 안 닿고 옷이 너무 크다. 근데 체격이 작아서 그런가. 둘이 왔어요? 아, 둘 다 귀여운데 남친들 없어?
게 두려워 전화
남친들 없어? 아, 대학생들이에요? 대학생들? 아, 좀 남자가 남을 때 타야 되는데. 지금 저기 남는 남자라고는 이쪽에 고삼 저쪽에 중일 있는데. <laughs> 어떻게 급식이라도 한번 만나볼까? 야, 고삼까지는 괜찮지. 좀 있으면 스물인데. 어, 야, 머리가 고삼. 야, 머리 이쁜데 박보검 스타일인데. 야, 멋있는데. 어, 저, 저 자꾸 머리 넘기는 거 봐.
너와 나의
아닌데요? 뚱인데요? <laughs> 진짜 귀여워. 어, 얘네 아까 낮부터 탔어요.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들인데 얘 이제 다섯 번, 여섯 번째 타고 있다니까. 야, 너네 용돈 다 쓰는 거 아니야 이거 타는데. 홍아야 타주니까 고맙기는 한데 얘들아. 야, 학생들 돈도 없는데. 야, 좀 애껴서 니네 가면 또 타고 싶을 거 아니야 디팡. 야, 이 중독돼가지고 큰일 났네 얘네.
여왕꽃 번지
디팡 타니까 옆에 이렇게 이쁜 누나들이 있어, 그지?
꽂아줄게
어? 이거 뭐 질문 있으면 얘기를 하지. 왜 자꾸 손을. 어머 선생님 차요.
차라리 난
어머 저기요 택시. 동이 저 더블이요. 야, 열일곱 살이래. 야, 너 왜 갑자기 안경 벗고 왜 갑자기 어필을 해? 누나들, 나 이렇게 멋있게 걷는 놈이에요. 누나들, 이 걷는 게 뭐 부상의 좀비 같은데 그 안경 잘 챙겨. 깨질라.
이란 말을 달고
<laughs> 아니, 나 둘 다 이쁘게 생겼는데 너무 성숙하다 얘들아. 야, 그 반바지네. 이리 와. 바지기 때문에 그냥 할게요. 어? 우리 회사에. 와, 이 여름 얘는, 야, 얘는 걷는 게 되게 웃기다. <laughs> 그렇게 안 생겼는데. 어, 너 걷는 게 되게 웃기다. 아니, 무슨 예전 스타크래프트 드라군처럼 걸어. 띠리 띠리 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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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리 뿌리 뿌리 뿌리.
십육 기가 그게
어? 어디 왜 내 발로 기어가?
분노 아니래. 난 내가 좀 잘 되니
야, 이럴 때 옆에 뚱아, 이럴 때 좀 니들이 도와줘야 누나. 야, 뚱이, 중일 한번 멋있게 잡아줘. 어머, 우리 급식 누나 떨어진다니까.
동안
아닌데요? 뚱인데요? <laughs> 왜 내 발로 기어다니니?
줄여버려가지고 돈 벌어 인정?
어? 이렇게 이쁘게 입고 뭐 이쁘게 태워줄 줄 알았어?
난 절대
내가 누군지 잘 모르는구나.
안 좋아.
어, 이쁘게 입고 타면 이쁘게 태워줄 줄 알았어? 장난하냐?
이 이야기 전부 다
와, 근데 진짜 성숙하긴 하다.
현실로 내 수
근데 혹시 모르지, 마스크 내리면 또 되게 어려 보일 수도 있지.
나를 원해 피처링 것처럼 때문에
아유, 우리 원주민.
십 년이나
아, 카메라 스태프로 타서 까불지도 못하고, 그지?
나를 믿어주셔.
아, 우리 원주민.
수학학원 싫어. 나는
아, 너, 아, 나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, 회색 바지.
세상이 힘든
남친 있대. 됐어. 헤어져. 너 너무 귀여워.
사회 커피
어, 진짜 내 스타일이야. 얼굴 완전 진짜 공갈빵. 와.
놀이터
완전 호빵맨 닮았어. 오른쪽에 웃지마, 너 식빵맨 닮았거든?
나보다
어, 일로와, 우리 호빵. 아, 바지도 뭔가 이 월미사 주지스님 바지인데 이거.
우승
<laughs>
다른지.
아, 너무 귀여워. 어, 얘 애교도 되게 많다. 어, 어, 뭐 약 올리면 그래. 어, 어. <laughs> 근데 왜 손흥민 세레모니해? 야, 너 자리 빨리 돌아. 이번에 열 센다. 빨리 들어가. 준비. 이오십. <laughs> 어, 나 얘 너무 귀여워. 야, 야, 네가 진짜 지구에서 제일 귀여워. 어, 너무 귀여워. 네가 걔 못 잡아준다니까. <laughs> 무게가 틀려. 물리법칙을, 물리법칙을 무시할 거야? 중력 몰라, 중력? 사과도 그 조그만 것도 나무에 매달리면 떨어져. <laughs> 얘가 어떻게 안 떨어져? 사과 나무보다 큰데 얘가. <laughs> 자, 잠깐 쉬어요. 그만 약올려야지, 삐질라. 삐지지 마. 어, 삐지지 마. 너 귀여우니까. 째려보지 마. 어, 웃어, 이뻐. 아이고, 우리 누나들은 지금 수능 본지 지금 딱 삼십 년 되셨네. <laughs> 혹시 그 애기 엄마들이시죠?
해봤자야
주부들이시죠? 네, 그죠, 그죠.
육 년만
와, 근데 확실히 항상 느끼지만 누나들이 힘들이 더 세다?
들은
아니, 어찌 이렇게 관리를 잘했대요? 이렇게 날씬해요.
게 다 쇼
아니, 옷도 이쁘게 입으시고. 아니, 잡는 사람도 없는데 누구를 자꾸 뿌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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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자야.
과 울고 원하는 건.
아이고, 아, 똥꼬에 자꾸 힘이 빠지네 그냥. 아이고, 말자야. 아이고, 눈이 엉덩이 좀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? 그 바지가 점점 내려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? 이 바지가 배기 바지가 되고 있어요.
자, 옆에 우리 귀요미들도 타느라 수고했죠. 아, 우리 호빠 고생했잖아. 우리 열아홉 살들. 야, 너네 조합이 참 이쁘다. 너네 세 명. 장애물 제거. 야, 너 또 그렇게 또 다리 올리고 글로 가니까 우리 똥이 얼굴 빨개졌잖아. 어머, 옆에 급식 누나 이번에 내려. 아닌데요? 급식 아닌데요? 똥인데요? <laughs> 자, 다들 수고들 했고. 나 일부러 많이 맞은 거 알지? 야, 야, 남학생. 야, 셔틀. 그 누나 좀 밀을 때 멋있게 좀 잡아. 나, 안녕하세요, 누나. 누나, 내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옷도 나랑 비슷한데. 누나, 절 받으세요. <laughs> 자, 옆에 남사친, 여사친 두 분도 데이트 재밌게 하고요. 어, 야, 왜 이래? 이 비보이 기술을 하려고 그러네. 어, 안경 좀 잘 챙겨. 안경 안 깨질라. 자, 다들 수고들 했고요. 자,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내려갈 때 자리 빠진 물건 있나 확인을 하고. 야, 그 안경 조심해. 그거 들고 있다 깨질라. 자, 반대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. 자녀들 가시고요. 자, 즐거운 금요일 되세요. Thank you. 여기까지.
그 우리 다운 패딩 총각 몇 살이에요? 아니 너요. 깜장색 패딩이요. 예. 스물네 살? 어? 열아홉 살이라고? 고등학생이라고? 나 장사 안 해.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누가 봐도 고등학교 삼 학년 담임인데. 진짜 고삼이야? 나 안 해. 야, 바이킹. 아, 또 이사님이야. 왜 내 타임마다 이사님이냐고 그냥. 야, 너 진짜 고삼이야? 야, 대박 진짜. 야, 아저씨 진짜 한 십 년 만에 처음 봤어. 고등학생이 등, 등산복 바지 입는 거. 그 맨 끝에 우리 회색하고 지금 머리 만지시는 분 두 분은 몇 살이에요? 어. 어? 열일곱이라고? 와, 진짜 애들 나이를 모르겠어. 너네 또 고등학교 일 학년이야? 스물일곱이 아니고? 그 옆에 후드티 총각은 몇 살이에요? 예. 손가락으로. 너 열여덟이라고? 나 진짜 장사 안 해. 야, 장난하지 죽을래 진짜. 네가 열여덟이면 난 초삼이다. 아, 장난하지 말고. 진짜 열여덟이야? 아, 말도 안 돼. 야, 누가 봐도 어디 군대 중대장님인데. 야, 여러분 보이십니까? 이게 대한민국 열여덟 살입니다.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이에요, 여러분. 학생을 얼굴을 학부형을 만들어서 졸업을 시킵니다.
야, 진짜 요즘 애들은 나이 진짜 모르겠다. 어, 누가 알았겠어. 열아홉 살짜리가 저 아버지 등산복 바지 입고 다닐 거라고. 넘어가서 우리 깜장 후드 추리닝. 그 회색 추리닝이랑 둘이 같이 탄 거죠? 아, 그 옆에까지? 이렇게 넷이 탄 거예요? 남자 하나에 여자 세 명? 죽어라, 일로와. 이리와, 회색. 당신 때문에 저 반대쪽이 지금 고추 마신 거 아니야, 일로와. 여자를, 어머? 어허? 버려? 여자가 세 명이라고 버려? 어? 야, 좀 잡아줘. 야, 등산복 바지. 누나 좀 잡아줘. 좀 잡아줘. 야, 누나 좀 빨리 잡아줘. 야, 누나 기어가잖아, 지금. 누나 지금 너 때문에 너 얼굴 보고 놀래서 사족보행으로 하잖아, 지금. 저기야, 저쪽, 저쪽 빨리 가. 자, 고생들 했습니다. 또 정리하러 가야죠. 짧은 만남 짜릿한 순간 마지막. 마지막 고구미. 야, 고구마. 야, 아, 나 저 또 헤드스핀 시작했다, 저거. 또 시작했다. 아, 신경 쓰지 마세요. 원래 저렇게 타요, 저희 직원인데. 야, 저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? <laughs> 야, 어, 구마야. <laughs> 어, 졸리면 집에 가. 구마야, 창피하지, 일로 와. 어, 그냥 거기 누워자. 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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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저희 엄마가 그러는데요. 저는 커서 꼭 훌륭한 무당이 될 거래요. <laughs> 찌찌 찌찌. 어, 예, 야, 마음에 드는 남자 무릎 위에 앉아 고구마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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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진. <laughs> 왜 갑자기 또 열여덟 살에 보니까 얼굴 피곤, 갑자기 피곤해져? 어? 아, 또 닌자라 그랬더니 저 모자는 벗은 거 봐. <laughs> 누나가 또 되게 신경 그런 거 되게 또 마음 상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닌지 몰라. 그 옆에 누나 친구는 신경 쓰지 마요. 일로 와요. 그냥 아주. 에? 친구 데이트하는데 그, 그 누나만 잡아주면 돼요. 어머. <laughs> 어, 자기야. 나 자꾸 똥꼬에 힘이 빠져. 자기야. 이러지 마. 쪽팔리. 야, 이거 고무줄 바지야. 잡지 마. 어머, 자기야. 이 안에 뭐가 들었지? 이 아가씨가 나야, 그 고무줄 바지야. 이 언니가 전생에 물, 야, 그렇다고 여자친구를 버려, 이 쓰레기. 어, 불쌍해, 우리 언니. 불 꺼줄게요. 어, 불쌍해. 그렇다고 이 공공장소에서 남자친구 바지를 벗기면 어떡해요.
아, 두, 둘이 너무 행복해 보이시다. <laughs> 사귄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일 년 넘었죠? 삼 년? 그냥 결혼해요. 아, 결혼 안 하실 거예요? <laughs> 어, 이런 아메리칸 스타일 커플을 만나. 어, 귀. 저기 우리 카키색 가디건 언니 자꾸 윗두리 좀 내려요. 옆구리 신경 쓰여 죽겠네. <laughs> 내가 신경 쓰이네 그냥 아주. 마지막이니까. 아니 도대체 얘들이 어디를 봐서 이... 아니 그 저 안경 쓴 애하고 하얀 바지는 그렇다 치는데 너 진짜 깜장색 후드티 널 어딜 봐서 고등학생으로 봐야 되는 거야. 그렇게 셋이 다 친구야? 이렇게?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셋이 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지금 위쪽에는 그렇게 셋이 친구냐고. 그래. 마지막 아저씨가 좋아하는 등산복 바지. <laughs> 한 번만 월미도에 등산복 바지 입고 뭐 혼난다 알았지? 어? 청바지 입고 와. 차라리 교복을 입고 오든가. 우리 끝에 날씬한 두 오빠들 수고하셨어요. 그 노란색 입지 마요. 김밥 단무지 같아요. <laughs> 자, 수고들 했고요. 내리실 때 빠진 거 있나 확인들 하시고 반대쪽에 요 기다리는 여학생 손 치우세요. 손.